안녕하세요. 문장의 소리 디제이 최진영입니다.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문장의 소리 공개방송 갑분사, 갑자기 분위기 사랑 주제로 함께합니다. 이곳은 대학로에 있는 예술가의 집이고요. 코로나십구 장기화 관계로 아쉽지만 올해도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됩니다. 문학광장 유튜브를 통해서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라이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갑분사, 갑자기 분위기 사랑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오늘 공개방송 함께 해주실 두 분, 김금희 작가님, 황인찬 시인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기쁩니다. 네. <laughs> 먼저 김금희 작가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구 년 한국일보 신춘문예 단편소설이 당선되면서 작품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소설집 센티멘탈도 하루 이틀, 너무 한낮의 연애, 오직 한 사람의 차지, 우리는 페퍼로니에서 왔어 등이 있고, 장편소설 경애의 마음, 복자에게, 중편소설 나의 사랑, 매기, 짧은 소설 나는 그것에 대해 아주 오랫동안 생각해, 산문집 사랑밖에 모든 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황인찬 시인님은 이천십 년 현대문학을 통해 작품활동을 시작하셨어요. 시집 구간조 씻기기, 희지의 세계, 사랑을 위한 되풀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앤솔로지 시집에 다수 참여하셨고 김수영 문학상, 현대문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두 분의 이력이 너무 화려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읽으면서 랩을 하고 있는 것만 같았는데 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특집을 기획할 때 정말 한치의 고민도 없이 저희 제작진이 김금희 작가님과 황인찬 시인님을 모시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랑의 소설가, 사랑의 시인으로 딱 선정이 되신 건데 <laughs> 생각하시기에 어떠신지, 그리고 이제 같이 섭외된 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아, 저는 이제 황인찬 시인이 사랑의 시인인 건 너무 동의, 동의했어요.
예, 음. 네, 네.
그리고 같이 하게 됐다 그랬을 때, 아, 드디어 황인찬 시인이랑 뭔가 행사를 같이 하는 거라서 기분 좋아하는데, 제가 사랑의 소설가인지는 여기 오는 이 순간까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네. 아. <laughs>
아, 왜냐하면 저는 주로 헤어진 커플.
사랑을 해야 헤어지지.
<laughs> 그래서 그 헤어진 이후에 서로에 대한 적의와 실망감에 <laughs> 몸부림치는 인물들이 대체로 등장.
<laughs> 네. 음. <laughs> 그게 찐 사랑이니까.
<laughs> 그런가?
<laughs> 네.
그래서 사랑의 소설가보다는 이별의 소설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어떤 주제가 됐든 여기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아, 어, 음. 아, 아, 네.
네.
저희도 감사합니다. 황인찬 시인님은 사랑을 위한 되풀이라는 <laughs> 시집도 있는데.
네. 아, 저는 정말 크게 지금 후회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제목을 괜히 이렇게 이 사랑을 위한 되풀이라고 붙였다가 제가 약간 <laughs> 사랑의 시인처럼 저 정말 사랑 하나도 모르고요.
어. 아.
미리 밝히지만 <laughs> 저는 모릅니다.
아. 아.
오늘도 계속 모른다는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어, 이 자리에 나온 것 자체는 정말 기쁘고 저도 마찬가지로 김금희 작가님하고 같이 어, 나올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고 네, 감사한 일입니다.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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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laughs>
사랑의 시인님과 이별의 소설가님을 <laughs> 모시고 오늘 공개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두 분은 사랑에 관한 명문장들을 뭐 모르신다고 하시지만 적으셨어요. <laughs> 황인찬 시인님. <laughs> 일단 김금희 작가님은 정말 가장 대표적인 게 너무 한낮의 연애에서 필용과 양희에 대한 오늘도 어떻다고? 그러니까 사랑하죠 오늘도. 이건 정말 너무 명문장으로 <laughs> 어, 회자되고 있고.
아, 그랬네. <laughs> 갑자기 증거가 나오니까 <laughs> 머쓱해지네.
<laughs> 어, 오늘도 사랑하죠. 어, 예. 그리고 황인찬 시인님의 시 무화과의 숲에 사랑에도 혼나지 않는 꿈이었다. 이것도 되게 유명한 책 표지에 적힌 <laughs> 시인데 <laughs> 모르시지 않는 걸로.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유, 아유, 부끄럽네요. <laughs>
예. 그래서 사랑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에 대한 정의를 한번 여쭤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은 정말 무엇일까요? 이거를 여쭤보기 위해서 제가 먼저 대답을 하겠습니다. <laughs> 어, 그냥 여쭤만 보면
좋습니다.
음.
염치가 없으니까. 예. 저 그래서 사랑은 뭘까 생각을 하다가 사랑은 지금이다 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어.
왜냐하면 이게 계속 나타나고 금방 사라지고 돌이킬 수 없으며 그리고 끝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진짜 끝이야.
음.
그리고 인식하지 않으면 내가 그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으면 없는 것과도 같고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음.
저희가 말할 걸 다 뺏어가신 것 같은데요, 지금?
음. <laughs> 갑자기.
저 이제 말할 게 없어졌어요.
<laughs> 제가 일단 이렇게 다 뺏어서 <laughs>
<laughs>
어.
사랑은 지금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어떠세요, 김금희 작가님?
저는 어, 이거에 대한 답을 되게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왜냐면 너무 어려워서 답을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여기에 와서 생각이 났는데, 사랑은 서브웨이 샌드위치 같은 것 같아요.
음. 음. 어.
<laughs> 왜냐면 그 서브웨이 샌드위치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어, 네. 네.
광고 아닙니다. 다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laughs> 여기 오니까 샌드위치를 주셨어요.
응. 응.
그래서 좋아하는 게 생각났고, 어, 그 앞에 서면 어떤 야채를 어떤 방식으로 배합하고 거기에 어떤 소스를 넣을 거고, 결국 많은 선택지들을 내가 스스로 이렇게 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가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결국에는 그 모든 선택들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먹음으로써 내 몸을 건강하게 하고 나한테 보탬이 되고자 하는 어, 거잖아요. 그 서브웨이 샌드위치가.
음. 음.
근데 또 이게 묘한 것이 다 먹고 나면 늘 손을 씻고 싶어요.
아, 맞아.
그래서 그걸 만들어가는 과정과 거기서 나오는 과정이 마치 우리가 연애라는 관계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어떤 마음과 닮아있구나.
음. 음. 어.
제가 지금 너무 손 씻고 싶거든요. 그거 먹어가지고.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어, 역시 이별까지 생각하시는.
네.
어우, 그니까요.
늘 이별만 먼저 생각하는.
어, 이거 멋진 정의입니다.
네.
사랑은 서브웨이 샌드위치다.
네.
황인찬 시인님 어떠실 건가요?
저는 지금 내몰린 느낌인데요. 되게 두 분이 벌써 이게 마지막에 말하는 게 좋지가 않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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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laughs> 저는 어 이제 항상 그런 질문을 가끔 들을 때가 있으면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랑은 좀 성가신 거라고.
음, 아,
되게 성가신데 성가시다는 말은 사실은 어 아예 없애버릴 수 없으니까 성가신 거잖아요.
음, 그치.
근데 또 그게 정말 우리한테 아주 아주 정말 큰 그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게 없으면 숨이 막히고 그런 거라면 성가시다는 말을 하진 않아요.
음,
우리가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삶이 성가시다고 말하진 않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저한테 사랑은 아, 이게 없다면 차라리 내 인생이 편하지 않을까?
어, 어, 맞아, 맞아. 음, 음,
라는 생각을 오히려 할 때가 있는 그런 거기도 한
음.
음, 음, 맞아.
거예요. 근데 동시에 좀처럼 잘 떨어지지도 않고
아, 그렇죠.
아, 맞아.
없어지지도 않고 정신 차려보면 들러붙어 있는
음, 맞아.
<laughs>
맞아.
<laughs> 좀 그런 거라서 저한테는 조금 아, 성가시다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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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되게 쿨하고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맞아, 역시.
사랑은 성가셔. 이렇게 하는 이런 느낌.
맞아. 네, 뭐 하기 싫다고 안 할 수도 없어.
음.
그런 거잖아요. 예. 시인님 여기 시인의 말에 쓰신 문장 지금 생각났어요.
아,
사랑 같은 것은 그냥 아무에게나 줘버리면 된다. 이 문장.
네네네.
예.
네.
생각났어요.
아유, 그것도 참 써놓고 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laughs> 해명을 해라 막 그러시는 분들 많은데 뭐 해명을 하진 않고요.
예. 어, 어. 네.
그냥
각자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문장을
네네네.
음,
봤을 때.
네네.
음.
어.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어, 채팅창에 질문이 올라왔는데 연인이 나를 얼마나 사랑해? 라고 물을 때 어떻게 답변하시는지 궁금하다는데요. 이런 질문이 재밌죠. <laughs> 사실은. 어, 김금희 작가님, 나를 얼마나 사랑해? 라고 물으면
음. 근데 저는 주로 질문하는 쪽이에요. 음, 되게.
아, 그럼 어떤 대답을 원하고?
뭐 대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편에 누군가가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만족감을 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정말 그 질문은 되게 애용하는 질문이에요.
음. <laughs> 좋아하시는구나.
심지어 좋아하는, 제가 필용이에요, 필용이. <laughs> 필용이 매일매일 물어보잖아요.
어, 음,
그래서 상대의 대답은 필요, 어, 그러니까 뭐 어떤 수치를 말하는 건 아니지만 그 대답을 해줄 사람이 지금 있다는 거, 그 자체를 좀 느끼고 싶어서 네, 하는 편.
음, 음, 음,
네. 어떠세요?
저는 그 질문이 제일 무섭거든요, 정말. 사실 그런 질문을 사실 근데 들어본 적도 거의 없는 것 같긴 한데요.
음,
음.
왜냐면 일단 제가 이 사랑이란 단어를 기피한다는 거를
어,
어.
이렇게 누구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만나는 사람들은 이렇게 좀 눈치를 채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네네네.
음. 그럼 안 하게 되지. 음,
그래서 사실 제가 먼저 입에 그 단어를 어, 담은 적이 없어요.
음, 음,
지금도 마서 지금 되게 잘 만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했던 말이 약간 아, 스스로도 좀 이렇게 사랑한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게 좀 부담스러우니까 대신에 그냥 사랑이야 라고 그냥 이렇게 툭 던지듯이
음.
음.
이제 이렇게 메시지로 사랑이야 라고 툭 던진 거예요.
음.
근데 그 말이 저한테 또 되게 어, 좀 허들이 좀 낮아지는 말이기도 하고 좀
음. 음.
음.
되게 좀 어, 좋게 다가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런 말들 덕분에 약간 앞으로 좀 허들이 낮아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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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려나?
음.
아니려나? <laughs> 뭐 이런.
그냥 뭐 저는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이란 단어가 너무 흔하고 두루뭉술하고 추상적이니까 그냥 우리 둘만의 뭔가를 만들어서 뭐 예를 들면 나는 뭐 여름해 뭐
음. 아.
음,
등가 어 뭐 그런 식으로 우리 둘만의 어떤 은어를 만드는 거죠.
어. <laughs>
그럼 사랑을 피해가면서도 뭔가 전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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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이런 추억이 나중엔 다 독이 되고
<laughs> 그 단어를 싫어하게 되고 <laughs> 여름을 증오하게 되고.
<laughs> 그 단어 어, 기피하게 되고 뭐 이런 부작용은 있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다는 <laughs> 생각도 음, 듭니다.
<laughs> 네. 네. 음.
어, 김금희 작가님의 신작 소설집에 실려있는 기계의 탄생이라는 작품을 보면 존경하던 선생님이 아무것도 아닌 대학원생과 사랑에 빠져서 이혼까지 감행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혼란스러워하는 주인공이 등장해요.
네.
어, 사랑 때문에 할 수 있는 그 용기, 어, 사랑의 용기로 했던 것, 나 이런 것까지 해봤다. 뭐 이런 거 <laughs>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사랑의 용기로 해봤던 거, 음.
음.
<laughs> 아주 어렸을 때인데, 아주 어렸을 때인데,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음. 음.
짝사랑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 그때는 이제 학생이었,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대학에 가기 전이었고, 그래서 그 친구를 떠올리면서 한 이 년간 일기를 좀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일기를 썼고, 그랬던 게, 어, 제가 할 수 있는 되게 애틋한 행동이 아니었나 싶고, 그래서 나중에 그 친구랑 연애를 하게 됐어요, 다행히.
음. 음. 아. 어, 어.
그러고 나서는 <laughs> 이거 약간 여기서부터 약간 좀 <laughs> 무서워지는데, 매 대학교 수업에 시작할 때 노트 필기를 하잖아요.
어. 어.
늘 그 친구 이름과 엉뚱하게 주민등록번호를 <laughs> 쓰면서 하루를
어, 어.
약간 무서운데?
시작했어요.
오.
<laughs> 이건, 이건 좀 무서운데요?
<laughs> 어, 이거 약간 기괴문 같은데.
<laughs> 이거 약간 기계의 탄생인데 지금?
네, 네. 그쵸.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말할까 말까 했는데, 그러니까 매 그 수업마다 그 친구를 생각하면서, 왜냐면 그 친구는 이제 지방에 있었거든요.
음.
어, 저, 저랑 같은 도시에 있지 않고, 그래서 같이 있다는 <laughs> 느낌을 갖기 위해서 이상하게 선택한 게 주민등록번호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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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무서운 건 아직도 기억을 하는 거예요.
아, 기억하죠.
<laughs> 너무 무서워.
그 기억하지 않아요?
너무.
뭐, 어, 그러니까 뭔가 다르게 제가 뭐 그거를 개인정보를 악용하고 있는 건 아닌데, 저도 잊어버리고 싶어.
저 그때 건 다 기억해. 네. 어.
근데 <laughs> 그 주민번호가 잊히지가 않아요.
음. 황인찬 시인님은
저도 아까 잠깐 아까 얘기했었는데 처, 처음으로 그냥 그 제 실연의 과정을 어,
그, 어, 어, 그런 얘기.
음.
글로 써본 게 제가 처음 해본 약간, 어, 처음 해보는 일이었고요.
어.
사실 엄청 저는 겁, 좀 겁이 많고 좀 소극적이라서, 어, 어, 사랑을 위해서 몸을 던진다거나 뭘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잘 하지 않아요.
음.
음.
대신에 머릿속으로 상상은 많이 하죠. 아이씨, 내가 이 <laughs>
우리 뭐 결국에는 그래서 글을 쓰고 있나 봐요. 저도 십 대 시절에 한 오 년 동안 편지를 썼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내가 지금 글을 쓰는 그 많은
음.
어.
발판이 그때 다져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최진영 작가님 첫사랑이라는 그 단편이 생각나네요.
네, 그, <laughs> 그런, 그런 식으로 진짜 그때는 에너지가 너무 크니까 이걸 쓰지 않고는 견딜 수
제가 되게 좋아하는 단편인데. <laughs> 음.
음.
없는?
음.
근데 쓰는 거에서 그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laughs> 셋 다 <laughs> 이렇게 앉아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런 사람들이 되었죠. <laughs> 네. 네.
두 분 시에도 그렇고 소설에도 그렇고 여름 배경이 참 많이 등장을
음. 음.
음.
해요. 어, 여름이 사랑하기 좋은 계절일까요? 뭐 이별하기 좋은 계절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름 배경을 많이 쓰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시다면?
어, 저는 여름을 제일 좋아하고 여름이 되면은 모든 것들이 막 이렇게 살아나고 막 이렇게 자기 힘을 막 뻗어내잖아요.
음. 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되게 안전하게 느껴져요.
그쵸. 음.
모든 것들이 지금 이 순간에는 좀 안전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자꾸 여름을 쓰나 봐요.
음.
그래서 저는 사랑하기도 좋고 헤어지기도 아주 좋은, 네, 비도 막 쫙쫙 오고요.
음. 맞아, 좋아요.
<laughs> 아주 좋은 계절이에요.
예. 밤도 짧고, 예, 그 헤어지고 나면 불면증에 시달리거든요.
네. 아, 진짜.
정말. 그럼 잠을 못 자요. 그럼 새벽이라도 빨리 오면 좋지.
<laughs> 그렇죠.
어.
아주 적합한 계절이에요, 여름.
<laughs> 예. <laughs> 사랑하기도 좋고 이별하기도 좋은 계절, 여름.
어.
네, 맞아요. 어, 황인찬 시인님은 어떠세요, 여름?
저한테 여름은 조금, 어, 좀, 좀 비현실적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딱 여름을 좀 저는 못 좋아하고, 왜냐면 너무 덥고
음. 음. 음.
음, 음.
너무 강해서 모든 게. 그래서 약간 사실 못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그 지나친 강렬함 때문에 되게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여름 속에 있을 때도 이게 현실일 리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laughs> 여름 바깥에 있을 때에도 그 여름을 떠올려 보면 되게 현실에서 벗어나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주거든요.
아, 어, 맞아. 음. 음. 음, 음.
그래서 여름은 저한테는 되게 이 과거형이거나 하여간 이 비현재형, 그러니까 비현재형이라고 말하는 게 맞겠다.
음.
비현재형인 거예요.
아.
그 에너지가 그렇게 넘쳐나는 그 순간마저도. 그래서 그 이미지가, <laughs> 그 이미지가 저한테는 조금 재미있게 느껴지거나 좀 그런 게 있어서 가져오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여름이라고 하는 게 저는 사실 저한테 무슨 감흥을 주는 걸 쓴다기보다는 다른 사람들한테 좀 더 많은 감흥을 좀 쉽게 끌어낼 수 있는 걸 좀 쓰는 편인데, 여름이 엄청 많이 재현되는 계절이잖아요.
음. 음.
이제 여러 매체에서. 그래서 여름은 진짜 왜 요새 그런 농담도 있더라고요. 무슨 말이든 맨 뒤에 여름이었다 한마디만 붙이면 아련해진다고.
다들. <laughs> 어, 나 이거 공감되는데?
근데 저는 그거 보고 약간 내 작법이 노출됐다라는 생각을
어.
아, 그렇구나.
했었는데 <laughs> 그게 그러니까 여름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매체에서 너무 많이 재현이 돼서 여름이었다 다섯 글자만으로도 여름에
그치. 음. 음. 음.
아.
대한 그 수많은 기억을 다, 다 불러오니까 저는 좀 그래서 쓰는 것도 있어요.
어.
여름이 되게 한마디만 해도 스르륵 풀려나오는 좀 그런
어. 어.
음.
단어여가지고 계절이고 좀 그래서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정말 이 비슷한 맥락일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여름을 겪으면 늘 기록적인 폭염이라고 기억을 해. 그러니까 올여름보다 더운 적은 없었다라고 늘 기억은 하는데 그렇지만은 않잖아요.
음, 음,
근데 그 더위의 한가운데 있으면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것 같은 느낌?
음. 아.
이게 또 사랑이랑도 그다지 틀리지 않은 것
음.
음.
네, 맞아요.
같다는 숟가락을 얹어봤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쯤에서 다시 낭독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시작되는 찬란한 순간도 있지만 처음에 사랑이 소멸되거나 이제 사그라드는 순간도 저희가 목격을 하게 되죠. 음, 두 분의 작품 속에서 이별의 순간을 들여다보는 문장들을 저희가 한번 공유해보고 싶어요. 어, 김금희 작가님의 낭독부터 들어볼까 하는데요.
네.
어느 부분 낭독해 주실 건가요?
음, 겨울을 배경으로 한 소설 크리스마스에는에서 어, 구남친을 만난 주인공이 하루 동안에 이러저러한 일들을 보내고 난 뒤에 어, 다시 이제 여정을 끝내고 쿨하게 헤어지는 <laughs> 장면을 읽어드릴게요.
아, 음. 아, 네. 네, 그러면 김금희 작가님의 낭독 들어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그날 밤 떡볶이집에서 나와 이제 다시 헤어지기 위해 택시를 기다리던 나는 오래전 우리가 함께 보냈던 크리스마스 이브에 대해 이야기했다. 다른 모든 정황은 빼고 그때 책 읽던 사람 기억나느냐고, 그 사람 꼭 옥주 언니 닮지 않았느냐고, 너무 닮아서 기분이 나쁘네 하고. 현우는 자기도 그때를 기억한다고 했다. 우리가 들렀던 몇 군데 여관 중에 그때까지 자신의 아버지가 달새방으로 살고 있던 여관이 있었으므로 더 잊을 수가 없다고. 현우는 혹시 그 사실을 내게 들킬까 긴장해서 오줌까지 마려웠다고 했다. 나는 우리가 늙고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사이가 되어서 이제 나한테 오줌 얘기까지 하는구나 하고 받았다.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결국 오줌 얘기나 하면서. 아니 그때 그 사람은 옥주 선배랑 전혀 닮지 않았다고.
내가 피식 웃으며 옷깃을 여미는데 현우가 무언가를 해명하고 싶은 사람처럼 손바닥을 펼쳐 보였다. 이 모든 싸움에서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며 항복하듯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다고 말하고 싶은 사람처럼. 잘 지내. 눈발이 휘몰아치는 가운데 등을 밝히며 택시가 도착했고 나는 십이 년 전 영등포에서보다는 나은 마지막 인사를 건네며 차에 올랐다. 복수도 화해도 용서도 기적적인 능력에 대한 찬탄이나 입증, 아무것도 가능하지 않았던 부산행이지만 적어도 생일 축하는 있었다고 생각하면서, 그러니 홀리하긴 홀리했다고 여기면서.
감사합니다.
네.
어, 많은 이별의 장면이 있는데 <laughs> 이 부분을 골라주신 이유가 있다면?
<laughs> 네. 어, 가장 웃겨서.
아, 웃겼어.
<laughs>
<laughs> 내 앞에서 이제 오줌 얘기를 할 만큼 아무 사이가 아니구나.
어, 제가 이 대사를 쓰면서 혼자 막 웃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과 웃으면서, 어, 시간이 좀 지나면 우리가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조차도 이렇게, 어, 약간의 농담으로 이길 수 있는 순간이 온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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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laughs> 네.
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인찬 시인님은 또 어떤 시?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다들 미안하다고 하더라 라는 제목의 시고요.
아. 네. 네.
어, 한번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네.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다들 미안하다고 하더라. 공원에 떨어져 있던 사랑의 시체를 나뭇가지로 밀었는데 너무 가벼웠다. 어쩌자고 사랑은 여기서 죽나. 땅에 묻을 수는 없다. 개나 고양이가 파헤쳐버릴 테니까. 그냥 날아가면 좋을 텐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날 꿈에는 내가 두고 온 죽은 사랑이 우리 집 앞에 찾아왔다. 죽은 사랑은 집 앞을 서성이다 떠나갔다. 사랑해. 그런 말을 들으면 책임을 내게 미루는 것 같고, 사랑하라. 그런 말은 그저 무책임한데. 이런 시에선 시체가 간데 온데 없이 사라져야 하는 법이다. 그러나 다음날 공원에 다시 가보면 사랑의 시체가 두 눈을 뜨고 움직이고 있다. 네, 이런 시입니다.
음.
시간 너무 좋다.
아,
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네요.
어. <laughs> 어, 사랑이란 말은 피한다고 하시면서 사랑이란 단어를 많이 쓰셨어요, 이 시.
<laughs> 아니요, 쓸 때는, 쓸 때는 또 거리낌 없이 씁니다.
<laughs> 또 아낌없이.
네.
네.
<laughs>
어, 이 시를 골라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게 약간 그러니까 이별을 하고 나면 어, 이제 뭔가가 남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남는 것들이 깔끔하게 사라져 버린다거나 이러지도 않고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감정들에 대해서 썼던 건데, 사실 사랑이란 단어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었고 이 시를 썼을 때는 그냥 어, 새 시체를 봤는데 이걸 치워야만 하는, 그러니까 작은 새였어요.
음.
박새 정도 크기 되는 작은 새인데 이 새를 치워야 되는데, 아, 진짜 군대 있을 때 얘기거든요.
음. 어,
저보다 열 살은 어린 친구들은 다 무서워서 소리 지르고 막 가버리는 거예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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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시체가 있다고. 근데 이걸 여-, 여길 처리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저는 이걸 어떻게 해야 돼서 얘를 밀어야겠어가지고 나뭇가지로 <laughs> 이렇게 한번 살짝 밀었어요. 이걸 치워야 되니까.
음, 음.
근데 너무 가벼운 거예요. 너무 가벼워서 놀란 거예요.
아,
이게 사실 약간 어떤 몸이라고 하는 게 생각보다 무거운데 원래 그래갖고 사람 몸은 정말 무겁잖아요. 그래서 무거운데 이 새는 너무 가벼워서 이 가벼움에 놀랐던 기억 때문에 아.
음,
시작한 시이긴 하거든요.
어, 네.
근데 그런데도 남아있고 날아가서 스스로 없어지지도 않고 이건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 좀 이렇게 좀 나오, 출발한 좀 그런 시인데 이게 이제 사랑이란 단어로 사랑은 좀 잘 붙는 것 같아서 좀 그렇게 좀 확장된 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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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시인님 말씀 들으니까 그냥 이별한 다음에 정말 그 성가신 마음과 대면하고 싶지 않은 마음과 그 모든 마음이 범벅이 돼서 치우지 않고 있는 것들이 생각해보면 참 가벼운 것들인데 마음 먹기가
음. 음. 그쵸.
음.
힘들어서 예, 계속 미뤄두고 있다가
그쵸, 그쵸, 그쵸. 네.
어.
어느 날 다 그냥 쓰레기 봉지에 넣어버리죠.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음.
네. 또 아쉽지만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그래서 두 분을 보내드려야 될 시간인데 마지막으로 지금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 혹은 뭐 사랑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남기고 싶은 말씀?
음. 사랑을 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사랑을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이나 중요한 거는 아까 황인찬 시인이 말했지만 삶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감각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랑이 절대적인 목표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한 부분이 되어서 나를 그냥 같이 이렇게 떠밀어주고 있는 어떤 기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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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든 하지 않든 못하든 아니면 안 하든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가 이 삶에서 어, 이 중요한 사랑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이 감각을 가지고 이 여름을 건강하게 잘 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근데 일단, 어, 지금 우리가 팬데믹으로 <laughs> 외출이 자유롭지 못하지만 일단 너무 뭐 나무들도 푸르고 너무 교-, 좋은 계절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계절을 완전히 만끽할 수 있는 시간들을 여러분이 보내셨으면 좋겠고 저도 그렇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뭐 오늘 주제가 사랑이었으니까 약간 사랑이 사치라거나 뭐 어렵다거나 뭐 이런 분들한테는 특히 더, 어, 말하고 싶은 거라면 저는 생각할 때 무조건 남는 장사거든요.
어, 어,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 무조건 남는 장사니까 그냥 다들 남기면서 삽시다.
음, 음. <laughs> 합시다.
<laughs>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마무리 정말 <laughs> 잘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저는 이 한 시간 반 동안 일 년 동안 할 사랑 얘기 다 했다는 생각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저도요.
오늘 <laughs> 사랑 전도사가 되어서 마지막에 좋은 엔딩도 해주셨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문학광장 유튜브 라이브로 김금희 작가님과 황인찬 시인님 함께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